드디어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구독자 10만 명 너무 감사합니다. 2020년만큼 2021년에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2021년에도 맘똑TV! 오늘은 출산 후 변하는 몸, 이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대로 출산 후에 더 건강하게 산후조리를 잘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해요. 기다리셨나요? 먼저 산욕기가 도대체 뭘까요? 임신과 출산을 하면서 다양한 몸의 변화가 나타났죠. 이 산욕기는 임신 기간 동안 변화된 내 몸이 출산 후에 다시 임신 전으로 돌아가는 과정을 말하는데 보통 출산 후 6에서 8주 동안의 기간을 말해요. 이 산욕기 기간을 어떻게 잘 보냈는지에 따라서 이 엄마의 평생 건강이 좌우되기 때문에 산후조리 잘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이 산욕기 기간만 잘 보냈다고 몸이 다 회복되는 건 아니에요. 저는 최소 100일 정도까지는 엄마 몸 회복을 위해서 너무 임신 전처럼 무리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출산휴가도 100일이잖아요. 물론 아무것도 하지 말고 누워만 있으라는 말이 아닌 거 아시죠? 자, 그래서 건강한 산욕기를 보내는 방법들. 첫 번째, 자궁 마사지. 제가 이 영상에서 출산 후에 자궁, 이 배는 바로 안 들어간다고 했죠. 출산 직후의 자궁은 배꼽 라인에서 아기 머리통 정도로 단단하게 만져지는데 이렇게 자궁 수축이 잘 돼야 오로 배출도 잘 되고 몸의 회복도 더 빨라요. 하지만 자궁 수축이 잘 되지 않으면 산후 출혈로 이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자궁 수축이 잘 되도록 도와주셔야겠죠. 그래서 출산 후에 쉽게 자궁 수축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중 첫 번째는 모유수유. 이 모유수유를 하면 옥시토신 호르몬이 막 분비가 되는데 이 옥시토신 호르몬은 자궁도 함께 수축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자궁 수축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두 번째로 자연분만 하신 분들 중에 이 자궁 수축이 잘 안 되는 분들은 출산 후에 셀프 자궁 마사지 해주셔도 좋아요. 병원에서 많이 알려주는 방법인데 방광이 비어진 상태에서 침대에 누워서 적당한 압력으로 압박하면서 공굴리듯이, 근데 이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오로도 잘 나오고 자궁수축도 잘 되는 분들께 권하진 않지만 자궁수축이 잘 안 되는 분들, 병원에서 자궁수축이 잘 안 된다고 얘기를 들었다거나 자궁을 만졌는데 계속 몰캉몰캉 할 때, 이럴 때 해주면 좋아요. 근데 이때 자궁수축이 잘 되고 있는데 마사지하는 게 좋다고 해서 막 세게 장시간 계속 하다 보면 외려 자궁 이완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자궁 수축이 잘 되고 있다면 자궁 마사지는 스탑! 이렇게 자궁 수축이 잘 되면 자궁이 딱 조여지고 단단해지고 오로가 울컥 울컥 나오는 게 느껴질 거예요. 두 번째, 가볍게 걷기. 자연분만은 출산 당일부터, 제왕절개는 출산 다음 날부터 천천히 움직일 수 있어요. 이렇게 출산 후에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고 오로 배출이나 방광 배뇨합병증, 변비, 산욕기 정맥염 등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어서 몸의 회복이 더 빨라집니다. 하지만 출산하고 며칠은 엄마가 갑자기 어지러워서 쓰러지는 경우도 있으니 너무 무리하게 걷진 마시고 꼭 보호자 동반 하에 움직여주세요. 세 번째, 산후운동. 산전부터 운동 많이 하고 혈액순환도 잘 되는 분들이 확실히 산후의 회복이 더 빠르더라고요. 제가 운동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산후에 개개인에 맞게 어떤 운동하세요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 산후운동은 산전에 내가 어느 정도 운동을 했는지 그리고 산후에 내 몸 상태에 따라서 달라져요. 그래서 같은 운동 동작을 해도 좀 힘들어하는 분도 있고 수월하게 하는 분들도 있으며 통증을 느끼는 정도도 다르기 때문에 이 산후운동은 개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언급드린 대로 출산 후에 천천히 움직이고 병원 복도를 가볍게 걷고 스트레칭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보통 100일까지는 맨몸으로 할 수 있는 운동들, 소독 운동이나 교정 운동, 스트레칭 등을 하다가 100일부터 근력 운동을 한다면 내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내 몸 상태에 따라서 강도를 조금씩 높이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운동을 하는데 그 부위에 통증이 있으면 내 몸이 지금 부담된다고 신호를 보내는 것이기 때문에 아프면 하지 마세요. 그리고 산욕기나 모유 수유할 때 살 뺀다고 초반부터 너무 무리하면 산후 회복이나 모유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무리한 다이어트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특히 심한 운동은 모유의 젖산 함유량을 증가시켜 모유가 일시적으로 쓰거나 신맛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한다면 모유수유 전이 아니라 모유수유 후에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바른 자세 유지. 생각보다 중요하지만 잘 지켜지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릴렉신 호르몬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임신을 하면 평소보다 10배 이상 분비가 되고 출산 후 6개월까지 나와요. 근데 이 호르몬이 태아를 위해 자궁을 최적의 상태로 만들어 태아에게 혈류가 잘 돌아가게끔 도와주지만 이 자궁뿐 아니라 몸의 인대, 관절을 다 느슨하게 해주기 때문에 전신 관절에 영향을 주는 거죠. 그래서 출산 후에 삐뚤어진 자세는 산후 요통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출산 후엔 항상 등 펴고 바른 자세 유지, 특히 모유 수유할 때 어깨에 힘 빡 주고 허리를 구부정하게 숙여서 옆으로 이렇게 휜 자세, 이렇게 한 자세로 오래 하다 보면 견갑골 통증이나 측만증이 생기기도 쉽고 서 있을 때 엄마들이 짝자리를 짓거나 앉았을 때 다리 꼬거나 양반다리 자세 오래 하다 보면 골반이 더 틀어지거나 발목에도 무리가 많이 가겠죠. 그래서 꼭 바른 자세는 항상 유지해주세요. 또 릴렉신 호르몬 영향도 있지만 출산 후에 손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특히 손목 통증을 많이 호소하세요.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들면 통증이 심하고 한 손으로 휴지 끊기도 힘들고 펜으로 글씨 쓰기도 힘들 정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답니다.
네, 제가 그랬어요. 병원에서도 애기 이렇게 앉지 마세요, 손목 최대한 쓰지 마세요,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했지만 말이 쉽죠. 어떻게 안 써요. 그래서 전 엄지까지 고정되는 손목 보호대 항상 해줬고요. 병원 치료 계속 받으면서 파라핀도 하고 손목 스트레칭도 자주 해줬고 필요한 일 이외에는 손목에 무리 가는 일은 최대한 적게 하려고 했어요. 하여 손목이나 관절에 통증 있는 분들은 특히 손목 보호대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손목을 안 쓸 때는 보호대도 좀 풀어서 손목도 쉬게 해주세요. 다섯 번째, 쾌적한 실내 온도와 습도 유지. 너무 덥거나 춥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실내 온도 유지해주세요. 특히 여름에 출산하신 분들은 선풍기나 에어컨 바람이 엄마나 아기에게 직접 닿지 않게 간접 바람으로, 대신 옷을 잘 입어주셔야겠죠. 여섯 번째, 의류. 바람 들지 않게 땀 흡수가 잘 되는 면 소재로 된 얇은 긴팔, 온도에 따라서 입었다 벗었다 할 수 있는 가디건도 좋아요. 그리고 목이 좀 휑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스카프나 손수건 둘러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산모복이 원피스로 돼 있는데 내일을 안 입으면 아래로 바람이 막 펑펑 들어오겠죠. 그래서 아래도 긴 바지는 꼭 입어주세요. 또한 출산 후엔 땀이 많이 나기 때문에 옷이 젖었다면 자주 갈아입어주시고 양말은 필수! 제가 출산 가방 싸기 영상에서도 언급드렸지만 수면 양말이 보온엔 좋은데 땀 흡수가 잘 안 되다 보니까 땀 나면 양말이 젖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양말도 땀 흡수가 잘 되는 발목이 쪼이지 않는 면 양말을 추천드리고요. 양말도 젖으면 자주 갈아 신어주세요. 그리고 간혹 조리원에서 양말도 안 신고 맨발로 막 다니는 분들도 계신데 출산 후에 발이 많이 부어있는 상태에서 맨발로 다니면 이 발바닥 되게 아파요. 그리고 이 발바닥이 바로 걸을 때 바닥에 닿기 때문에 냉기도 올라오기도 쉽고 그런 부종도 잘 안 빠지겠죠. 그래서 양말, 필요시 실내용 슬리퍼도 함께 챙겨주세요. 일곱 번째, 충분한 수면과 휴식. 잠만 잘 자도 산후조리 절반은 성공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출산하고 나서 밤에 푹 자질 못하다 보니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럼 낮이라도 엄마가 애기 잘 때 중간중간 같이 자고 아기 깨면 또 아기 케어하면 되는데 아기가 잘 때 집안일을 하거나 핸드폰을 보거나 이렇게 수면 시간이 부족한 상태에서 계속 애기만 보기엔 너무 힘든 거죠. 말씀드리지만 잠을 못 자면 너무 예민해지고 버티기가 힘들어요. 근데 아기 재우고 혼자 핸드폰 하거나 쉬는 시간이 왜 이렇게 소중할까요? 저도 머리로는 알지만 몸으로는 잘 안 따라줬다는. 여덟 번째, 좌욕. 좌욕은 회음부 통증과 부종 완화를 위해서 하루에 3번 정도 출산 후 다음 날부터 좌욕을 하고 기간은 오로가 끝나는 날까지, 즉 한 달 정도 권장을 합니다. 이때 회음부 회복을 잘하려면 좌욕도 중요하지만 건조가 진짜 중요해요. 그래야 습하지 않아 절개 부위가 덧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리원에 힐램프가 있으면 좌욕 후에 회음부에 해주시면 좋고 없으면 드라이기 해주셔도 괜찮아요. 참고로 좌욕하면서 케겔 운동 같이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아홉 번째, 케겔운동. 자연스럽게 항문과 질근육을 수축하고 이완하는 운동법으로 요실금 예방이나 자궁질 운동을 위해서 출산 후에 대표적으로 많이 하는 운동인데 이거 한 번쯤 들어보셨죠? 방법은 1단계, 소변 참을 때 연상하면서 1초 수축, 긴장 풀기, 수축, 후. 이게 익숙해지면 2단계 한 5초에서 10초 수축하고 긴장 풀기, 수축, 후. 팔다리에 힘을 줘가면서 후, 후. 이게 아니다 보니 지금 내가 케겔 운동하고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 생각날 때마다 틈틈이 자주 해주세요. 10번째, 음식. 산욕기 동안 소변이나 땀의 증가로 이 소실된 수분 보충을 하기 위해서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 2리터 정도는 드셔주세요. 그리고 출산하면 치아나 잇몸도 많이 부어있고 약해진 상태에다가 위장 기능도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당연하지만 출산 후에 너무 질기고 딱딱하고 차고 짜고 매운 음식은 삼가해주세요. 참고로 차고 짠 음식들은 순환장애나 부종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즘엔 워낙 영양 섭취가 잘 되고 있다 보니 분만을 했다고 꼭 특별하게 고칼로리의 음식들, 산후 보양식을 꼭 권장하진 않아요. 예전처럼 고기 잘 못 먹고 먹을 게 부족한 시대는 아니잖아요. 하여 담백하게 조금씩 자주 과하지 않게 드셔주세요. 11번째, 목욕, 피부, 머리. 자연분만은 태어나고 2, 3일째부터, 제왕절개는 실밥 제거하고 나서부터 샤워가 가능합니다 라고는 하지만 너무 더운 여름 막 땀을 많이 흘린 게 아니라면 너무 급하게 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겨울엔 화장실도 너무 춥잖아요. 하여 만약 샤워하신다면 화장실에 따뜻한 물을 미리 틀어서 그 습기로 화장실이 좀 따뜻해졌을 때 그때 탈의하시고 재빠르게 10분 이내로 샤워하시고 머리는 꼭 잘 말려주셔야 돼요. 통목욕은 오로가 없어진 이후부터 가능하고 대중목욕탕은 출산 후 3개월 이후부터 가능합니다. 그리고 피부는 땀 배출로 이 모공이 열리다 보니 마른 수건으로 잘 닦아주시고 찬바람이나 찬물은 꼭 주의해주세요. 제가 이 영상에서 출산 후 3개월째부터 머리가 슬슬 빠지기 시작한다 했죠. 그래서 머리 묶을 때 너무 세게 묶지 마시고요. 머리가 많이 엉키고 많이 빠지면 이렇게 양갈래로 조금 닦는 것도 괜찮아요. 12번째, 피임, 터울 조절, 모체 부담과 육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피임 준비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아우, 설마 바로 임신되겠어? 이렇게 방심하다가 둘째 생깁니다. 계획 임신! 그래서 다양한 피임 방법들과 주의해야 될 상황들에 대해서는 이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했으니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집안일! 절대적으로 정해진 기준은 없지만 세탁기 돌리기나 간단한 식사 준비, 설거지 등과 같은 가벼운 집안일은 출산 후 3주부터는 가능해요. 하지만 무거운 물건 들거나 걸레 빨기, 쪼그려 앉기 등과 같이 허리나 관절에 무리가 많이 가는 일들은 최소 산욕기 기간 동안은 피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 중에 신생아 목욕시키기. 아기가 이미 자고 있을 때 남편이 퇴근한다면 어쩔 수 없지만 신생아 목욕만큼은 남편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해요. 왜냐면 엄마 혼자서 물 받고 아기 목욕시킬 때 계속 받치고 있어야 되는데 손목에 힘도 많이 들어가고 혼자서 뒷정리까지. 근데 평소에도 주로 엄마들이 아기 케어를 하다 보니 손목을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다른 부위들에 비해서 특히 손목 통증을 많이 호소하시기 때문에 특히 산욕기 기간 때 관절이나 손목을 많이 사용해야 될 때에는 가능하다면 남편분들이 적극적으로 함께 해주세요. 연구 결과로도 나왔지만 아기 때 아빠와 목욕을 자주 한 아이는 사회성이 좋다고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출산 후 산후조리, 이 산욕기 기간 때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서 내 평생 건강이 좌우된다는 말 들어보셨죠? 예전에 비해선 확실히 요즘에 아빠들의 육아 참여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간혹 엄마들 중에 기저귀 갈거나 트램 시키기, 분유 타기, 목욕시키기 이런 아기 케어들 같은 경우에 아빠한테 맡기니까 뭔가 애기가 불안해 보여, 불편해 보여, 내가 못 믿겠어, 그냥 내가 빨리 하는 게 편해, 이렇게 생각해서 혼자 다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 중요한 산욕기 기간에 스트레스 받고 너무 혼자서 무리하다 보니 회복이 더디고 힘든 거죠. 처음엔 당연히 애기 케어도 해야 되니까 힘들고 스트레스도 받고 책임감도 따르겠지만 우리는 엄마라는 걸 처음 해보잖아요. 하지만 아빠도 처음이라는 걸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하여 처음부터 너무 완벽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닌 부부가 함께 천천히 배워나간다 생각하시면서 내 몸은 누구보다 본인이 잘 챙기셔야 돼요. 그래야 아기 케어도 더 잘할 수 있고요. 누가 나 대신 절대 아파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산욕기와 함께 행복한 육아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 감사합니다.